네, 여기 두 종의 약용버섯을 비교를 해보려고 이렇게 지금 바닥에다가 펼쳐놔 봤습니다. 이게 이제 말굽버섯, 말발굽을 닮았다 그래서 말굽버섯이고, 이 밑에 하얀 밑면을 가지고 있는 거는 잔나비 불로초입니다. 자, 여기 이제 말굽버섯은 네, 밑면이 그냥 깨끗합니다. 이렇게 만져도 뭐 묻어나오는 게 없는데, 잔나비 불로초는 이렇게 허연 분진가루 같은 게 이렇게 묻어나와요. 그런데 성장기인 여름 전후로 해서 수분이 많을 때는 밑면을 봐서는 구분이 잘 안 갑니다. 그래서 이 밑면으로 구분을 하실 때 혀를 대보시면 돼요. 이게 이제 잔나비 불로초는 혀를 대보면 쓴맛이 많이 나고, 말굽버섯은 아무 맛이 안 납니다. 이 잔나비 불로초가 불로초, 불로초가 영지죠. 영지도 쓰고 이 잔나비 불로초도 상당히 씁니다. 그래서 얘는 불로초에 가까운 녀석이고, 이 말굽버섯은 구멍장이과 어, 버섯이에요. 종은 우선 다르고, 그리고 윗면을 보시면 얘는 가시 대체적으로 얇죠. 그리고 말굽버섯은 얘도 한 이 년생, 한 일, 이 년생 밖에 안 돼가지고 얘도 좀 얇은데, 이게 말발굽처럼 이렇게 생겼다 그래서 말굽버섯이라는 이름이 붙어요. 보세요. 말발굽처럼 이렇게. 네, 그런데 요 윗면이 딱 정해진 그런 모양들이 없어가지고 그런 모양 가지고는 구분하시기가 힘들 거예요. 그리고 말굽버섯도 잔나비 불로초랑 비슷하게 닮는 경우가 있고, 잔나비 불로초도 약간 두껍게 자라면 말굽이랑 헷갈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여러 가지 뭐 유추할 수 있겠지만, 밑면 혀를 대본다. 그러면 잔나비 불로초는 쓴맛이 난다. 그렇게 구분을 하시면 가장 쉽게 구분을 하실 수가 있어요.